제주에서 육억 원이 넘는 쓰레기 종량제 봉투 횡령 사건이 발생했어. 이십구 일 제주시에 따르면 시 생활환경과 소속 공무직 직원 현모 씨는 이천이십일 년부터 올해까지 쓰레기 종량제 봉투 판매 대금 육억 칠천구백만 원을 가로챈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대. 제주시는 현 씨가 해당 업무를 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한 점에 비춰 횡령액이 더 있을 것으로 의심하고 있어. 제주도 조례에 따르면 종량제 봉투는 도가 제작하고 제주시와 서귀포시가 편의점, 마트 등에 공급하는데 이때 결제 방식은 현금과 신용카드, 고지서 등으로 다양하고 현 씨는 현금 거래에 허점을 노렸대. 판매점에 종량제 봉투를 배달한 뒤 받은 현금을 전산에 거래 취소로 기록하고 돈을 챙겨 범행을 저질렀고 범행은 모 판매점이 현금 영수증을 요구하면서 드러났대. 현 씨의 동료 직원이 영수증 발급 과정에서 거래 취소로 처리된 사실을 확인했고 제주시는 추가 확인을 거쳐 경찰에 수사를 의뢰했지. 김완근 제주시장은 이십구 일 시청 기자실에서 브리핑을 열고 횡령 사건에 대해 사과했고 김 시장은
종량제 봉투 대금 수납과 관련한 내부 감독 시스템에 문제가 있었다.
고 말했어.
다 구독해주세요. 얼레.